너무 멋있지? 혹시 뭐 아픈 사람 없지? 저도 이제 여러분들 같은 자녀가 있죠. 수빈이라고 97년생이야. 그래서 수빈이하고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 잘 말이 안 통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나도 이제 세대 차이가 난다는 거겠지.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내가 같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것도 여러분들도 힘들 거야. 내 딸도 나를 힘들어 하는데 여러분들은 오죽하겠나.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그 삶의 길, 또 삶의 방법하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나아가는 길은 좀 다를 거야. 그지? 다른 세대에 살았으니까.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거는 나는 구세대고 여러분들은 신세대지만 새로운 세대지만 변하지 않는 것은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신앙이라는 신앙. 이 기도하는 이 모양이나 예배하는 이 모양이나 말씀을 읽어야 되는 거는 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 보수야, 보수. 형태는 바뀔 수 있지. 그래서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예배를 볼 수가 있지. 온라인으로 예배를 볼 수가 있지. 우리도 마찬가지 온라인으로 예배를 계속 드렸어. 그래서 온라인을 드리는 그 형태는 달라질 수 있지만 예배를 드리는 것, 하나님을 구하는 것, 말씀을 읽어야 되는 것, 기도해야 되는 것, 이거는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삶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은 여러분들이 이해되어지지 않고 나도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가는 것에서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지만 그거는 서로서로 양보를 해야 되는 거지. 아, 여러분들은 이렇게 살아가는 거고 나는 이렇게 살아가는 거고. 근데 그거는 삶의 방법이겠지만 신앙은 절대로 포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신세고 여러분들보다 더 신세 MZ가 아니라 어떤 세대가 되어도 예배는 놓칠 수 없다는 거예요. 예배가 놓쳐지면, 주님을 놓치게 되면 전부를 놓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살았던 삶을 여러분들에게 따라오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것, 주님을 붙드는 것, 예배하는 것, 이거는 놓치지 말아야 된다. 저는 그런 마음이에요. 그래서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구하는 것, 내가 성전이 되어지는 것, 이거는 나는 포기할 수 없다는 거죠. 그 외의 거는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신앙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는 것. 이거 우리 놓치지 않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알겠죠? 우리 주님을 찬양하는 수지 나와서 찬양해 보겠습니다. 이거 내가 가져가도 되고.
네. 저희 오늘 여기서 예배할 찬양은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입니다.
그래서 보통 경우는 찬양하는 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런 마음들이 주어졌으면 좋겠어요. 이거 참 좋은 기회야. 찬양을 못하게 하는 것도 너무 감사한 일이죠. 우리는 하고 싶잖아. 그래서 이런 마음을 우리가 품을 수 있는 게 감사한 거잖아. 우리는 한국에서 마음대로 찬양할 수 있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감사할 수 있는 거죠. 어려움에 처해보면 더욱더 감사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이곳에 살면서 늘 감사해. 야, 이런 가운데도 우리 교회가 개척되어지고 또 이번 주에는 세례자가 있고 또 작은 목소리나마 찬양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국적인 그 상황에서 마음껏 소리쳐서 찬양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는 것 엄청난 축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국 돌아가면 이 예배 찬양 시간에 오늘 못 불렀던 찬양 마음껏 목소리껏 찬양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laughs> 말씀 봅시다. 사도행전 22장 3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사도행전 22장 3절 말씀. 자, 시작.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아멘. 이곳은 사도 바울 기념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곳 다소, 여기에서 한 500m 걸어가면 이제 어제 우리가 갔던 그 다소, 사도 바울의 고향이 있는 그 우물이 있던 그곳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 자체가 이제 사도 바울의 고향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은 길리기아 다소라고 되어 있죠. 길리기아라는 것은 이 전체 지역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경상북도 이런 말이에요. 길리기아에 있는 수도 다소, 다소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스탄불 중앙교회 우리 교회에 수빈이가 이스탄불 대학 다닐 때에 수빈이의 절친이 있어요. 여자친구가 하나 있어요. 그 친구는 이 트라브존이라는 동네에 살고 있는 친구예요. 트라브존. 트라브존은 약간 흑해 쪽에 살고 있어요. 그 흑해에서 우리 교회까지 오려면은 버스를 타고 24시간을 그 19시간, 22시간 이렇게 타고 와야 오는 거리가 있어요. 거기에서 이렇게 이제 이스탄불 대학에 다니는 학생이에요. 그 학생은 그 트라브존에서 초등학교 때부터 학교 다닐 때부터 중학교 졸업할 때까지 항상 1등 하는 거예요.
시험 치는 게 제일 쉽대. 그래서 그럼 그 학생이 열심히 공부하느냐? 그렇지 않았대. 엄마가 녹차를 따는 일을 해요. 엄마가. 그럼 엄마가 녹차 따는 일을 하는 일을 늘 도와준 거야. 그 오준두루라는 학생이. 그래서 아침 먹고 가서 하루 종일 엄마와 같이 일 도와주고, 그리고 시험 치면 항상 100점이에요. 한 문제도 틀려본 적이 없대. 시험 쳐서. 그런 학생이 1등, 1등, 1등만 하다가 그 지역에서 이제 이스탄불 대학, 서울대학이죠. 이스탄불 대학에 입학을 한 거야. 그 동네에서 프랭카드가 붙었겠죠. 트라브존 촌에서 이 서울대 입학한 학생이 나왔다는 거죠. 그 학생이 어준두루라는 학생이에요. 그래서 그 학생이 지금 다시 또 트라브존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수빈이하고 같이 학교 다닐 때 수빈이가 그 친구를 교회에 데리고 와서 그 친구가 5년 동안 우리 교회에 다녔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나를 보고 아버지, 아버지 그래 불러요. 나를 보고 아버지, 아버지, 그래. 아버지 저 한국 이름 지어주세요. 그러면 한빛나. 이러면 성은 한씨니까 한이고 빛나. 오준두루란 뜻이 빛이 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한빛나. 그 자기는 한빛나. 그 나만 보면 아버지, 아버지 그렇게 이야기해요. 길리기아 다소에 사는 사도 바울. 이 사도 바울이 내가 이야기했던 그 오준두루와 같은 친구라는 거예요. 이 길리기아 다소에 1등만 하던 그 청년, 그 학생이 어느 날 아빠 엄마가 니는 예루살렘으로 가라. 예루살렘 가말리아 학파, 서울대, 그 중에서도 최고 학부에 들어가서 공부를 시킨 거예요. 거기에 입학을 한 거죠. 거기에서 최고의 학문, 최고의 지식을 배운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랍니다. 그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오늘 말씀에 내가 이렇게 많은 것을 가졌는데 이 모든 것들을 내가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이야기해요. 그게 뭐냐면 빌립보서 3장 7절 말씀 찾아봅시다. 빌립보서 3장 7절 말씀, 7절, 8절, 9절 말씀이에요. 자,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까지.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거예요. 자기는 1등만 하던 그 청년이 최고의 학문을 배웠고, 또 어제 우리가 그 사도 바울의 집 생가에 가봤지만 이 지역은 가장 중심지 그 지역에 그렇게 큰 저택에 우물이 있는 집. 그래서 자세하게는 몰라도 참 거부였다라고도 할 수 있겠죠. 돈도 많은 데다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자에다가 지혜까지 출중한 그가 주님을 만나고 난 뒤에 자기가 가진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겼다. 배설물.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배설물로 여긴다라는 의미는 아이고 더러운 거니까 버려야겠다는 게 아니라 그 배설물로 여긴다는 것은 그것을 나를 위해서 사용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살겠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내가 돈이 10억 있어. 10억 이거 내 배설물로 여길 거야. 이 말은 10억을 길에다 버려버리겠다는 말이 아니라 이 10억 내 삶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겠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뭘 한다? 더 중요한 일에 써버리겠다. 그게 배설물로 여긴다는 말이에요. 사도 바울은 최고의 학문, 최고의 지식. 그 사도 바울은 헬라어를 자기 언어처럼 이야기하는 사람. 히브리어도 자기 언어처럼 이야기하는 사람. 그렇게 지혜로운 것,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 그 모든 것들이 배설물로 여긴다. 그것을 이제는 무엇을 위해 사용한다? 주님을 위해서 사용한다. 주님을 위해서 전부 투자하겠다는 거예요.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주고 싶은 말은 배설물로 여기는 건 좋은데 뭘 있어야 배설물로 여길 거 아니야. 뭘 있어야지. 내가 갖고 있는 게 있어야 배설물로 여길 거 아니야. 돈이든 학문이든 지식이든 힘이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설물로 여길 수 있는 그 힘을 가져라. 주님 앞에 일하면서 배설물로 여길게요. 뭘 배설물로 여길래? 뭘? 그래서 지혜도 좋고 힘도 좋고 돈도 좋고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최고를 가져야 돼요. 그걸 배설물로 여기는 거예요. 그거를 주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첫 번째, 배설물로 여길 그것을 가져라. 두 번째는 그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주님을 위해서 사용할 때에 그때 사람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로마 시민권증으로 배설물로 여기면서 그거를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복음 전하는 일에 사용해요. 사도 바울이 많은 교회를 개척해요. 교회를 개척하는 방법이 뭐였냐면 자기의 로마 시민권증을 감춰요. 딱 호주머니에 딱 감춰놔. 어느 누구도 보이지 않게 딱 감춰놓고 복음을 막 전해요. 가서 광야에 가서 복음 전하고 찬양하고 예수를 막 전해요. 그러면은 신고가 들어오는 거야. 유대인들이 신고를 해요. 제가 예수를 믿는 이방 종교를 가르친다라고 신고가 들어온 거야. 그럼 그 신고를 받은 로마 군사들이 찾아와가 이 사도 바울을 잡아다가 묶어놓고 때려요. 채찍으로 40에 하나 감한매 39대를 때린 거예요. 그 등짝에서 피가 막 나겠죠. 그때 이 사도 바울이 뭘 하냐 그러면은 잠깐만요 이라고 호주머니에서 로마 시민권증을 탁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근데 로마인입니다 라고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에 로마인을 체벌할 때에 로마인인데 법정에서 법을 통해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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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은 죄인입니다 라고 법을 통하지 않고 때리게 되면 때린 사람은 사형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당시 로마인은 어느 누구도 건드릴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로마인을 감옥에 넣고 싶으면 법정에서 판결을 받아야 돼요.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은 어떻게 됐다? 판결도 없이 붙잡혀가 두드려 맞은 거야. 피가 나도록 맞은 거야. 그때 로마 시민권증을 딱 보여주면서 내가 피 흘린 거 말 안 하겠다. 그 대신에 나를 도와서 복음 전하는 일에, 내가 복음 전하는 일에 방해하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딱 맞고 난 이후에 로마인들이 전부 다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복음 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사도 바울을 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들이 개척되어져요. 그래서 사도행전을 자세히 읽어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뭐다? 배설물로 여긴다. 로마 시민권증을 그거를 나의 안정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교회 개척을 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그게 배설물처럼 여긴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런 증 하나 만들어야 되는 거야. 이런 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걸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난 뒤에 이것을 배설물로 여길 때에 그때에 교회가 개척되어지는 거예요. 배설물로 여길 그것을 가져라. 두 번째는 그것을 정말 배설물로 여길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우리 청년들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42에 선교를 시작했어요. 지금 11년이 지났어요. 42에 선교를 시작해서 지금 11년이 지났어요. 42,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엄청난 나이라고 생각하죠. 근데 저는 앞으로 요즘 여러분들은 100년을 살아야 되죠. 100년을 살아야 돼요. 근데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25이라 하더라도 젖 먹는 나이, 아무것도 모르는 나이, 초등학교 시간 빼버리면 여러분들 10년도 채 안 돼요. 여러분들의 생각 가지고 산 거는. 그 10년 살았죠. 앞으로 10년 살죠. 또 앞으로 10년 살죠. 이렇게 계산하면 여러분들 앞으로 80년을 더 살아야 돼요. 80번을 더 할 수 있는 나이래요. 저는 42에 시작해서 11년을 했어요. 지금 50세예요. 앞으로 이거를 3번 정도는 더 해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시간이 아주 많아요. 또 시간이 짧아요. 이 두 가지가 똑같은 말이에요. 짧지만 많은 시간이 남았어요. 여러분들 늦었 나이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배설물로 여길 그것을 준비할 충분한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 준비하는 여러분들 되고 그것 또한 하나님을 위해서 쓰겠다고 다짐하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합시다. 다짐합시다. 하나님, 내가 배설물로 여길 그것 위에 내가 열심을 다할 수 있는 열심 주십시오. 또한 내가 배설물처럼 여길 그것 잡을 때에 그것 정말 주님을 위해서 사용하겠다고 나아갈 줄 아는 그런 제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다짐하면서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들을 이곳에 불러주신 하나님, 이곳에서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받게 하신 하나님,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주신 자기가 가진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는 그런 은혜를 주셨고, 그것을 배설물로 여길 때에 하나님의 사람을 불러주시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사도 바울을 바라봅니다. 이 땅에 많은 교회를 개척한 그 사도 바울, 자기가 가진 최고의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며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드릴 때 그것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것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 젊은 청년들이 많은 시간 가운데에 정말 하나님께 드릴 그 배설물로 여길 그것, 가장 좋은 것, 최고의 것 준비하며 예비하며 가질 줄 아는 그런 우리 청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들 이곳에 불러주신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정말 사도 바울이 그 걸어갔던 그 길처럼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 최고의 것, 그것 가지고 준비할 줄 아는 우리 청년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것 주님 위해서 사용하겠다고 배설물처럼 여기며 나아갈 줄 아는 그런 우리 청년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세상의 최고의 것을 가지겠다고 다짐하는 청년들, 또한 그것을 하나님을 위하여 배설물처럼 여기겠다고 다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 땅의 교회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찬양 좀 실컷 하고 싶다. 우리 교회에서 좀 기타 좀 마음껏 치면서 찬양 좀 실컷 하고 싶다. 여러분들 한국 가면 꼭 내 소원 좀 풀어주라. 알겠지? 가서 목청껏 찬양 좀 해주면 좋겠어.